안녕하세요, 코어오브아이디어입니다. 다들 이미 보셨겠지만 배틀필드 파이브 게임스컴 트레일러에서 새로운 정보들이 많이 있었죠. 새로운 맵, 새로운 무기, 그리고 이상하리라만큼 정보가 아직도 없는 배틀 로얄 모드. 하나같이 기대되는 정보들이 많이 있었고 트레일러도 드디어 배틀필드다운 트레일러였어요. 일단 트레일러에서 공개된 무기들을 먼저 살펴보자면 초반에 나오는 핀란드 기관단총 케이피 삼십일, 발사속도는 대충 구백 알피엠이라고 해요. 그리고 처음 트레일러에서도 공개된 톰슨 기관단총. 넘어가서 비커스 K machine gun, 발사속도는 구백에서 천이백 알피엠이라는데 발사속도가 너프돼서 나오거나 아니면 거치해야만 쓸 수 있는 엠지 삼십사처럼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그리고 리엔필드와 수류탄 발사기인데 여태까지 수류탄 발사기는 대부분 메딕 가젯이었는데 리엔필드가 bolt action rifle인 것을 감안하면 이번 작품에서는 리콘이 수류탄 발사기를 가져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독일의 자동소총 에프지 사십이, 발사속도도 적어도 칠백오십 알피엠이고 알파에서 보지 못했던 새로운 광학 조종기가 장착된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옆에 플레이어가 들고 가는 총기는 리엔필드 라이플인데 총검 돌격은 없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총검이 부착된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아마 근접 공격 모션만 달라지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그 다음엔 더블 배럴도 아닌 트리플 배럴 엠 삼십 삼리얼총입니다. 특이한 건 배럴마다 탄 종류가 다른데 배틀필드 파이브에선 어떤 식으로 나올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눈물 나는 영국의 쇠파이프 스탠브렌 기관단총입니다. 그리고 아직 공개되지 않은 서론 맵에서 엠 원 에이 원 카빈을 확인할 수 있어요. 출시 때에는 미국 진영이 나오지 않아서 개런드보다 카빈이 먼저 나오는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세부병과 공수병의 무기 투척 라이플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공개된 맵을 보자면 저번 영상에서도 언급한 그랜드 오퍼레이션의 일 일차 맵, 네덜란드의 로테르담 도시, 그리고 폭격으로 인해 황폐화된 로테르담 데베스테이션, 그리고 공개 트레일러에서도 볼 수 있었던 트위스티드 스틸, 아프리카 전선 맵으로 추정되는 하만다, 이렇게 네 개는 공식적으로 확인된 내용이고 컨셉 아트에서 확인할 수 있었던 맵 두 개는 짧게나마 확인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트레일러에서 공개된 마지막 내용, 배틀로얄 모드가 드디어 그 모습을 드러냈는데 흔히 말하는 자기장이 화염으로 대체된 모습을 볼 수 있어요. 배틀로얄이 너무 진부한 게임 모드라고 생각해서 기대를 별로 안 하고 있었는데 역시 배틀필드답게 그래픽 하나는 엄청나서 도대체 어떻게 다룰지 기대가 되긴 하네요. 아무튼 여기까지가 정말 간략한 정보들이었습니다. 게임스컴에서 트레일러에 나온 무기들과 맵을 플레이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드디어 서론 맵 말고 다른 맵을 플레이할 수 있겠네요. 게다가 여태까지 나온 트레일러보다 이번 트레일러는 색감이 덜 화사하고 전체적으로 회색빛이 많이 도는데 드디어 이 차 세계대전이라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 저도 게임스컴에 가서 좋은 정보들 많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전 지금까지 코어오브아이디어였고요. 내일 아침 출발인데 밤이 깊은 지금 짐을 하나도 안 싸서 큰일 났어요. 그럼 안녕!